안녕하세요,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입니다. 어, 오늘 차량은 쏘렌토예요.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. 쏘렌토나 현대기아 차량 진짜 받기 힘든데, 와, 이 차주분님은 좀 일찍 받으신 거? 어, 축복 받으셨네요. <laughs> 진짜 제가 이거 차량 한번 현대기아 차량 입고가 되면서 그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 못해도 한 여섯 달, 최소 여섯 달, 일곱 달 기다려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그 전부터 예약을 하셔서 받으신지는 모르겠는데, 쏘렌토 차량 진짜 보기 힘든 차량이거든요. 쏘렌토, 카니발, 뭐 투싼, 이번에 나온 스포티지 이런 것도 진짜 보기가 힘든데, 아, 저도 이거 오랜만에 봐서 엄청 반갑네요. 어, 이제 시공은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을 했어요. 음, 이너왁스도 다 시공을 다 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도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게 됐고, 그리고 보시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투싼 하이브리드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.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 그 하는 거 보면 이 파워 케이블, 이 케이블이 이제 배터리 용량이 안에 들어가 있냐 바깥에 이렇게 노출되어 있냐 이 차이인 것 같은데, <clears throat> 제가 카메라를 들고 한번 이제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뭐 이 요즘 프레임은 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거는 뭐 똑같죠? 그리고 이너왁스도 항상 제가 시공하면 이너왁스 항상 많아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흘-, 흘러내리고 있어요. 전부 다 요렇게 다 흘러내리고 있어요. 그리고 엔진룸에도 튄 거 전혀 없고, 지금 주황색깔 얘가 하이브리드의 전기 라인들이에요. 그리고 이 뭐 휀다 안쪽 부분, 안쪽 부분도 시공 전부 다 다 됐고, 이게 뭐 휀다 쪽도 시공 싹 다 안 된 곳 없이 다 깔끔하게 다 됐고, 그리고 요, 요런 부분도 전부 다 뭐 마스킹 다 했기 때문에 안에 뭐 튄 부분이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이렇게도 시공 다 했고, 엣지, 엣지 이런 부분도 시공. 이기는 지금, 아이고, 좀 여기는 지금 안 묻어 있는 게 다리빨 때문에 뭐 제가 시공을 못해서 차량을 내린 다음에 다리빨 부분 시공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엣지 부분 전부 다 시공 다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 이렇게 티가 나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공 다 되어 있고요.
음, 그리고 이쪽 이 연료 필터인데 이 부분도 이제 제가 제거를 해서 장착 그, 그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 안쪽 부분에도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. 차주분님은 알 수 있어요. 이 안쪽 부분이 시공됐는지 안 됐는지. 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배, 배터리 팩이죠. 여기도 이렇게 정비하시는데 아무 지장 없도록 이렇게 딱 파워 케이블 그대로 살려서 작업 진행됐고요. 그리고 밑에서 보시면 요렇게, 요런 모습이에요. 쿠션 사항도 이제 이렇게 딱 마스킹 똑바르게 해가지고 그대로 살려드리고, 볼트 이런 부분들 당연히 정비하시는 정비사분들 불편함 없도록 만들어 드렸고, 어, 이렇게 만, 이렇게 시공을 해야 추후에 이제 보시게 되면 그게 없, 그 정비 불가나 이런 게 안 떠요. 뭐, 뭐, 뭐 마음씨 좋은 정비사분들은 해줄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언더코팅 때문에 정비가 안 됩니다 라고는 아예 말이 안 나오도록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. 연료 탱크 같은 경우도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제가 마스킹을 다 해서 작업이 들어갔고, 요런 안쪽 부분도 전부 다 이너 왁스 지금 촉촉하죠. 안쪽 부분 이너 왁스 다 시공이 됐기 때문에 촉촉한 거예요. 요런 구석진 부분들도 제가 밑에서 이렇게 딱 보여주면은, 이런 식으로 딱 보여주면은 그냥 깔끔하게 다 한 것 같은데 구석구석 이런 식으로 다 전부 됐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에 계속 들이대는 거예요. 이런 부분, 이런 부분들이 다 되어야 디테일링 있게 다, 디테일 있게 시공 다 되는 거잖아요. 저런 안쪽 부분까지. 그리고 시공하기 힘든 이런 안쪽 부분까지도 전부 다 요렇게 다 시공이 되어야, 이렇게, 아, 시공하는 걸 원하시는 거잖아요. 이왕 할 거 꼼꼼하게 전부 다 요렇게 저 안쪽 링크 전부 다 시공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. 그리고 저기 보이면 이거, 이거 보이시죠? 이거 똥 뻑 하고 튀어나온 거. 이것도, 이거는 이제 이 미션의 숨구멍인데, 후방 이 대우 쪽에 이 숨구멍인데, 이 숨구멍도 그대로 살려서 작업이 진행되고요. 묻은 거 없이 이쪽도 이렇게 다 깔끔하게 진행 다 됩니다. 뭐 연료 라인이야 당연하죠. 여기도 이 안쪽 부분도 시공 다 됐기 때문에 제가 검수도 많이 하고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서, 그리고 동력 전달 계통인 이 드라이브 샤프트도 당연하게 마스킹 해가지고 이상 없도록 만들어 줘야겠죠. 네, 다시 이렇게 밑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싹 작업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머플러랑 얘도 장착시켜 놨는데 이 안에도 제가 다 해놨고, 이렇게 마스킹할 부분들 마스킹 다 해서 이렇게 보시면 밑에 부분도 짜자잔 이렇게 다 시공이 됩니다. 뒤에서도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대부분 차주분들이 이렇게 시공되는 걸 원하시잖아요. 언더코팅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다 순정 모양 그대로 부품류들, 뭐 정비에 무리가 가는 부품류들은 전부 다 마스킹을 하고, 그렇지 않는 이제 시공해도 되는 부위, 스틸 부위 이런 부위들은 다 부식이 생기지 않도록 시공 딱 만들어 드리는 거, 시공 되게 하는 거, 요런, 요런 식으로 작업하는 걸 원하시잖아요. 저도 요렇게 제가 만약에 고객 입장이라면 요런 식으로 작업하는 해달라고 하겠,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원할 것 같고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에기도 엣지 당연하게 당연히 엣지 부분 이렇게 다 작업이 되고, 음, 뒤쪽도 뭐 뒤쪽 에기도 보시면 연료 라인들 있는데 이렇게 연료 라인 쪽 부분은 마스킹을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 그대로 살려드리고, 지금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거는 휀다 방음제예요. 휀다 방음제도 깔끔하게 다 이쪽 이렇게 많이 붙여드리고, 휀다 방음제를 휀다 방음을 하는 이유가 차량 굴러가면서 이제 좀 더 정숙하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휀다 방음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언더코팅 할 때 휀다 방음을 같이 하셔야 시공이 가능해요. 코팅하고 나서 이제 시공, 아, 내 차 좀 더 조용하게 타고 싶다 요래가지고 휀다 방음 하신, 하시게 되면은 하고 싶어도 추후에 못하게 되세요. 그렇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. 그리고 엔진 룸 보셔도 여기 튄 부분도 없고 그대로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. 뭐 이 안에도 지금 이 안에도 시공이 전부 다 되었기 때문에 차주분님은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살짝 들면은 요 안쪽 부분 저 위에까지도 다 시공이 다 됐거든요. 제가 사진을 딱 찍어 놨기 때문에 차주분님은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. 그러면 영상을 돌려가지고 오늘 이게 쏘렌토 차량은 작업이 끝났고요. 이제 하부 커버류 매번 똑같듯이 하부, 하부 커버류 이렇게 장착만 하면은 출고가 가능해요. 저는 출고시켜 드릴 때 그냥 이게 차 다 됐습니다 하고 딱 출고시켜 드리는 게 아니라 세차도 깔끔하게 해서 그 출고를 시켜 드리기 때문에 타고 가실 때 기분 좋으라고. 그래서 제가 저는 제 차는 세차 잘 안 해요. 고객님 차량 세차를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전 세차 잘, 제 차는 잘 안 하는데 고객님 차만큼은 엄청 신경 많이 써서 작업을 해드립니다. 어, 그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하시게 되면 여기 텐션감도 좋고, 그리고 한번 부착되면은 쉽게 떨어지지도 않아요. 물리적인, 그러니까 외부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돌멩이가 이렇게 탁 찍어 가지고 찍히, 찍혀서 떨어지는 거 빼고는 자연적으로 뭐 우르르 일어난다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한번 시공하면은 폐차할 때까지 보증해 드려요. 음, 하부는 이제 아우토하임에서 책임진다는 소리잖아요. 이 언더코팅 한번 해, 해, 해놓고 나면은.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부 언더코팅 그 해놓고 뭐 부품을 교, 부, 그 뭐 사고가 났다든지 아니면 하부에 뭐 연석 같은데, 그리고 뭐 오프로드 타셔가지고 뭐 돌멩이 때문에 이렇게 쭉 구워 먹었다든지, 그래서 코팅제가 벗겨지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서는 전부 다 에이에스 무상으로 다 해드립니다. 그리고 차량 차량 빵 박아가지고 부품 교환했을 때도 이제 그 보험 처리로 그 부분 재시공 가능하시고요. 뭐 휀다 쪽도 이 차량은 지금 그 휀다 방음까지 다 돼 있는 차량이라서 시공했던 차, 시공한 차량이라서 휀다 방음도 전부 다 보험 처리로 다 똑같이 가능하시게 됩니다. 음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, 어, 제가 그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영상 편집도 마-, 많이 해야 되고 할 것도 좀 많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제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다 달아드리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뭐 이거 치기도 로, 유튜브 로그인하기도 귀찮다 이러시면 그냥 전화 주시면 위에 상단에 전화, 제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다 해드립니다. 뭐 한 시간, 두 시간 뭐 오랫동안 더 오래 통화하고 싶다고 <laughs> 하시는 분들은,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다 친절하게 제 통, 그 전화도 상, 전화 상담도 잘 해드리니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